왜?
진짜 여러분 이렇게 날로 먹는 방송 이런 거.
근데 원래 이게 날로 먹는 방송이긴 해. 그냥 이러고 있다가 이제 자 왼쪽으로 자 이러면 이제 자 형, 형들이 이제 알아서 이제 잘 해주실 거예요 이제.
오늘 뭐 했는데? 그냥 이렇게 하, 시간 다 때운 거야?
그냥 이러고 그냥 시간 다 때우고 이제 퇴근해도 돼 사실.
아니 <laughs> 우리가 형이네 그냥.
진짜
그 정도 알아보는 사람
아 많았어. 한 육십 명?
어. 와, 팬사인 팬사인 했네.
근데 그냥 얻어 사실 이거지. 남자들이 다 이거야. 사실 이런 데 오면은 아 나 류재영 보러 왔다, 누구누구 왔다 이랬는데 어 뭐야 덩치 큰 경호원인 줄 알았는데 코뚱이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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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얻어 걸렸다. 이렇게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이거지 사실은.
<laughs>
아 맞아, 우리 시청자도 사진 찍었다고.
어, 뽑아야지 왔으면.
사실 보다가 이제 어 날로 먹는 거 이제.
아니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너잖아.
어 얘 누군지 알아.
아 알아?
어.
제 거 같은데 보니까
유튜브 알고리즘 같은 거지 사실. 쇼츠 뜨면은 어 코뚱이다 하면서 보는 거고 그냥.
뭔가 되게
저기에서 제일 막내가 코뚱이님이에요.
네 저예요. 팬사인 보여줄까? 와 진짜 많아. 나 보여주고 싶거든? 와 진짜 많아. 와 왼, 여기, 여기 왼쪽이거든? 왼쪽이 류재용 학살이야. 진짜 인기 많다.
누가 인기 많아요?
류재용 학살.
아 지금 아 지금 하는구나.
아 오, 오, 옵조쿠들이 여기 바로 앞에서.
그렇지. 어디서예요? 아, 아 지금
아 난 인기 없어. 그냥 등치 큰 경호원이지 뭐.
아 그럼 저분은 팬사인회 끝날 때까지 기다리시려고 하는구나.
뚱아, 올해는 코로나 조심해라.
아 오백 원 감사합니다. 정크랫으로 서려. 아 어, 방송 여기까지만 하자 얘들아. 녹화도 안 됐는데. 아 씨. 녹화 실수를 안 했대.
누가요? 매니저?
둘 다.
아, 아,
둘 다 하고 있는 줄 알았대 서로가. 아 이거 최소 이거 십만 이상인데.
아 그럴 그렇지. 홀드 녹화 남는 거 아니고 남는 거 없어?
어? 아니
이거 뭐야 프로그램?
이거 아이폰 하다가 이게 소, 사운드 안 들어가길래 아 어플이 뭐였지?
아니 어플 어플.
초록색 어떤 거 배경이었는데?
지금 안산에서 온 거예요?
안성.
안성.
나 리스가 너 만난다고 한 시간 기다렸어.
아 그래?
더블유씨지는 보안요원이 방송을 켜나요?
여기 바로 앞에 있대.
무서워요 유유.
갈게요.
아니 얘기를 하지.
아, 국밥 먹는 걸 보고 싶어?
가자.
아, 나, 아, 아,
아, 같이.
우리 다녀올게.
어디 어디?
아니, 바로 앞에 여기 시청역.
형 방송하고 있어요, 형이?
아니 근데 뭐 원래 나, 나는 이런데 처음 와가지고 지금 처음 와가지고 어 나는 그냥 그냥 그걸로 왔지, 관객으로 왔지.
어? 어, 지스타 때 왔잖아. 지스타 때?
어.
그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야.
아니 근데 이제 좀 다르잖아. 그래도 여기 이거 있는데 뭐.
아, 그래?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빨려.
야, 뭐 별거 없어 그냥.
연예인 연예인들 보는 것 같아.
아이, 뭐 연예인이야.
완전 같이. 그래가지고 아 반갑습니다. 꼴랑이라고 합니다. 동호 형 먼저 갔어요. 아,
진짜. 어, 김우빈 좀 닮았다.
아, 뭘 닮아? 아니
왜? 코인 뭐 있어? 코인으로 하는 거?
코인으로 뭐, 저 경품 추첨할 수 있어.
아, 그래, 그럼 다 하자.
몇 번도 드릴까요?
어, 주세요.
코인 몇 개 있으면 경품 추첨.
<laughs>
뭐, 경품 추첨 일 등이 뭔데?
일 등? 팔백만 원짜리 컴퓨터. 근데 아침에 다 나가.
아 이미 끝났어요?
아,
아, 그럼 뭐 남았어요?
어때, 공항도 똑같아?
잘 어울려.
그래?
어.
약간 그 뭐지 연예인 닮았는데 기억이 안 나.
아, 맞아. 얘들아, 오늘 릴러말즈랑 비비랑 어? 그 또 누구지? 폴 블랑코랑 던말릭? 이 사람들 만났어. 같은 비행기 탔어.
어, 진짜? 포세이돈 갔나 보다.
어?
부산에서 지금 축제하고 있잖아요, 행사.
아, 아, 아 그래서 바로 내가 맨 앞에 좌석이고 옆 오른쪽 라인에
스윙스도 오고 막 한의원도 왔어.
오늘 방송 일정 일 부
비비가 앉아있어.
그래도 더블유씨지가 더 좋죠?
더블유씨지 야방, 이 부 국밥
<laughs>
네, 네.
열 그릇
어?
아, 좋아요.
도파, 삼 부 부산 해운대 입수 방송, 사 부 해운대 선도 잡기 방송, 총 사
<laughs> 장난 장난.
반말리?
부로 방송 이루어질 예정입니다.
반말리? 그거는 그 사람이야.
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반말리는 레게 하는 사람 아니야?
킥스.
아, 반말 아, 아, 나
던말릭이라고 있어, 래퍼라고. 아, 근데 아는데 그냥 아는 척 안 했어. 그냥 뭔가 그냥 그냥 아는 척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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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
어, 내가 뭐- 뭔가 좀 아는 척하면 좀 뭔가 좀 그랬어. 나 같은 애가 아는 척하면 좀 그렇잖아.
<laughs> 그치. 안녕하세요. 어, 예, 형.
이러면 이제
무섭긴 하네. <laughs> 잠깐만. 아, 그, 그거 같아. 잘못한 거 있나 내가?
나 랑이 형 동생이다.
아니, 내가 동생 같아.
어?
내가 동생 같아.
얼굴이?
아니, 그냥 내가 분위기가 동생 같아. 와, 이게 보니까 진짜 진짜 살벌하다 얘.
아니 나 덩치 안 커졌는데?
아니, 저번에 볼 때보다 더 큰 것 같아.
그래?
거의 내 두 배야, 봐봐. 내 두 배인데? 아, 진짜 두 배인데? 와, 거의 지금 삼 대 몇이야?
지금은 모르겠어. 최근에 벤치프레스 친 게 백사십오인가?
백사십오. 아니, 어느 정도인지 몰라가지고. 많이
랑이엠 방송에서 눈벌 눈 눈이 번뜩하면서
아니, 저 되게 그거예요. 아이엔티피인가?
아이엔티피?
아이엔에프피인가? 씨피피.
형 아이엔에프피야 형. F야 형.
어, 에프피, 아이엔에프피야. 쉽지 않아. 씨피피라서 못 어울리겠어. 너는 뭐야?
나 나는 아이에스티피인가 아이에프피.
동훈아, 안녕. 옆에 있는 분은 누구시니?
아,
진짜
혹시 어여? 친구님.
아 이제 슬슬 가야지 이제. 나 씻고 쉬다가 내일 아침에 가.
오늘 뭐 내일 아침에 행사 또 있어? 아니면 그냥
나는 그냥 가게 서울로.
나도 오늘 밤에 그냥 저녁 먹고 갈 것 같아. 아, 재밌, 재밌었다. 아,
형 이제 뭐 안 둘러봤어?
그냥 한 바퀴 돌아봤는데 뭔가 그, 그러니까 체험을 해야 되는데 체험하기 좀 그렇더라고.
이제 형 할 거 없지? 왜? 혼자서 하게?
아니, 그게 아니라 조금 이제 이거 이거 이게 뭐,
아니 이거 벗고 가면 되지.
아, 그런 방법이
동훈아, 너 우리
어 이거 벗고 가면 되지.
아니 거리가 안 되는 것 같더라.
친구 남재 옆에 있으니깐 존나 못생겼구나.
가기 전에 한번 둘러봐야겠다.
어.
좀 했어 너는?
난 그냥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했지.
어떤 뭐 했는데?
그니까 그 스트리트 파이터인가? 킹 오브 파이터 누구랑 떠서 이겼지.
지금 뭐 새로 나온 거 말하는 거야?
아니 아니 그냥 고전 게임.
아, 고전 게임. 오락실 기계로 하는 거야?
어 오락실 기계로.
아,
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님들. 녹화도 안 됐다.
아, 나 국밥 먹방 하려 그랬는데 애- 니들이 안 왔잖아. 그 어쨌든 그 내가 말했던 휴가 갔다 올게.
민두창 나와.